테슬라 소유자라면 꼭 봐야 할 당신의 테슬라를 특별하게 만드는 제품. 이 9.6인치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정말 대박이에요. 설치가 5분 만에 끝난다니 요즘 같은 바쁜 세상에 완전 찰떡이죠. 화면도 선명하고 햇빛 아래서도 잘 보인다니 운전할 때 편할 것 같아요. 다양한 경고 정보도 실시간으로 체크해주니까 안전한 운전을 도와줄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까지 휴대폰과 연결하면 내비게이션을 쉽게 쓸 수 있어서 진짜 편리해요. 여러 가지 경고 기능 덕분에 사각지대도 안심하고 확인할 수 있고 음악도 스피커로 재생할 수 있으니 더욱 즐거운 드라이브를 만들어줄 것 같아요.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YZ 테슬라 모델 3Y 하이랜드 주니퍼 선쉐이드 진짜 대박이에요. 많은 분들이 품질에 대해 칭찬하고 있어요. 좋은 품질이라는 리뷰가 정말 많이 보였는데 그만큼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방수 기능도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자기 흡입 클립 덕분에 설치도 간편하답니다. 전면과 후면 모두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요. 스카이라이트와 선루프에도 딱 맞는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 제품으로 여름철 더위를 확실히 차단해보세요. 정말 추천합니다. Oh my god, 이 테슬라 모델 3 하이랜드 2023의 알칸타라 스티커 진짜 대박이에요. 스웨이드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팍팍 나고 내비게이션 쪽에 딱 맞게 붙여주니 인테리어가 확 달라졌어요. 설치도 간편하고 LHDR, HD 모두 호환 가능하다는 점도 good good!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지는 아이템이에요. 이런 작은 디테일이 자동차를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만약 차 인테리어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이 스티커 강추합니다.